지난 한 주는 우리에게 기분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렸습니다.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이 자기 재산의 절반인 5조 원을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배달의 민족 우아한 형제들의 김봉진 대표가 5천억을 기부했습니다. 자수성가한 젊은 기업가들이 자기 재산을 기부하면서 세상을 밝게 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신선하고 아름답게 비춰졌습니다. 어려운 이때에 정말 우리 마음을 시원케 하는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희 지역 연수구에도 어느 분을 통해서 많은 거금을 후원받게 되었고, 또 연수구 관내에 있는 많은 교회들, 힘들고 어려운 교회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일들을 진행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진행하면서 아직도 세상이 각박하고 삭막하지만 그래도 정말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까? 여러분, 진정한 성공이 무엇입니까? 큰 부자가 되고, 목사로 이야기하면 교회가 커지고 성도가 많아지고 세상으로 볼 때는 분명 성공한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공은 내가 이 시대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있어서 뭔가 내 주변이 조금이라도 밝아지고 조금이라도 좋아졌다면 그것은 바로 성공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많은 것을 가졌고 내가 많은 권력과 힘을 갖고 있을지라도 오히려 그것이 나에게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 성, 권력, 힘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 세 가지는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것 때문에 인생을 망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주신 귀한 것들을 바르게 귀하게 쓰지 않으면 그것이 오히려 올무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독이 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돈을 가지고 우리 김범수 의장이나 김봉진 형제처럼 기부하고 섬기고 나눌 수 있다 그러면 정말 그 돈은 값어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뭔가 세상을 조금이라도 밝게 하고 세상에 희망을 줄 수 있고 세상을 소망을 줄 수 있는 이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정말 힘들어하고 어려워합니다. 오늘 내 주변을 돌아보면서 오늘 내가 만나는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오늘도 그 사람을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해 보시고 작은 꽃 한 송이라도 하나 사서 섬겨보시고 또 서점에 가서 책이라도 하나 사서 그에게 선물을 해보십시오. 큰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일지라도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행복하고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나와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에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좋은 도구로 쓰임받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